안녕하세요, 캐나다현입니다. 삼십 대 퇴사했고 이민했고 영주권 땄고 출산했고 역이민했고 영끌해서 집 샀고 육아하고 있는 나이 마흔둘 딸둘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출근길이라 차가 엄청 막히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나한테 얘기
나 혼자 진행하는 느낌이. 피부과에 가고 있어요. 피부과. 피부과에 왜 가요? 피부과 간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
희여사는 피부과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있어요. 저는 이거 제모하려고, 수염 제모하려고 피부과를 갔는데 어쨌든 제모에 실패했어요.
아, 난 점 빼라 한번.
저는 백만 원이면 솔직히 제모 될 줄 알았거든요. 백오십만 원 썼나 그때 내가?
미쳤나 봐.
근데 그 정도면 될 줄 알고 저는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나 했는데 백오십만 원에서 또 결제를 하라는 거죠. 안 해. 빈정상에서 안 했어. 빈정상에서. 그래서 수염이 다시 많이 자라 지금.
낚인 거 아니야?
남자 이제 수염이 너무 불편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수염을 없앨라 그랬는데 포기했어.
하고 싶은 게 있다고 그래서.
하고 싶은 거?
응.
뭐 내가?
응, 얼굴에 뭐 하고 싶은 거.
나 얼굴 뭐 해, 뭘 해? 안 해도 괜찮은데. 뭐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나는 맨날 보는 얼굴이라 잘 모르겠어.
어? 맨날 보는 얼굴이라 잘 모르겠다고? 가끔씩만 봐, 가끔씩만. 다르니까.
집에 들어오지 말고 딴 데를 가. 가끔. 어, 그런 건 있지. 막 애기 둘 낳고 나니까 이제 막 김이나 이런 게 많아지면서 어, 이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어. 뭐 옛날보다 좀 처진 것 같으니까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
여기, 여기, 여기 라인이?
음. <clears throat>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다 주사를 한 번씩 맞아는 봤더라. 필러가 됐든 보톡스가 됐든 다 한 번씩은 맞아 봤더라.
맞고 싶은 생각은 없어? 막 아플 것 같다고?
아플 것 같아. 음, 얼굴에다 바늘 꼽는 거 자체가.
나는 제모, 제모하면서 패키징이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같이 해서 했어.
언제 마, 언제 말도 안 하고 자기 혼자 턱에다가 말도 안 하고 마누라도 마누라도 안 하는 걸 막 맞고 댕겨.
여기 <laughs> 한 번 맞아, 한 번 맞아봤거든. 한 번. 보톡스. 보톡스 그냥 싼 거. 이게 패키징으로 같이 있었어. 제모 하면서.
낚였네.
아니, 그 선택은 내가 했지, 선택은.
거기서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만들어 놓은 그런 거에 낚인 거네.
<clears throat> 아니, 나도 보톡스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맞아보고 싶었지. 다들 맞으니까. 구독자, 오랜 구독자셨는데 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 저희, 우리. 어, 누구, 누구, 어, 누구시죠?
나는 카메라 빨이 없어.
아, 아, 실물이 괜찮다고?
난 실물 만 못하게 나와 카메라가.
그러니까 실물이 괜찮다고?
나 사진을 안 찍는 이유가 뭔데? 실물이 괜찮다보다는 카메라에서 너무 못나게 나오는 거지.
아니야, 실물도 괜찮아. 치켜 세울 건 아니지만 그냥 자신감을 가지라고.
본인은 그만 지켜 세워도 돼.
나 내가 뭘 치켜 세워. 그냥 자존감이 완전 떨어졌는데 옛날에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초중반보다.
어떻게 이십 년 전이랑 비교하냐.
아니 그거.
<laughs>
예?
피부과요. 네.
아, 나가는 출구에 건물 뒤로?
이야, 되게 크게 잘 돼 있다는데.
왜 안 들어가고 여기 있는 건데?
아직 시간이 안 됐어요.
무슨 십오 분도 안 남았는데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 알았어. 들어가. 그럼 화장실 가고 싶어 있거든. 아, 십 분.
응, 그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옆에 잠깐 앉으셔서 같이 접수해 주시면 이쪽으로 한번 병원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예, 예, 잠깐만요. 아, 예, 예. 네. 아, 예, 예.
여기가 브이아이피실이에요.
아, 이렇게.
저희 브이아이피실. 나 희 여사님은 이쪽으로 오실 거예요.
<laughs> 예, 예.
<laughs> 또 이제 우리 희 여사님 모실 것
약간 긴장하긴 했는데.
아,
같아요.
정리가
주사실이랑 레이저실
저희 한
아, 예, 예, 예.
이렇게 있어요.
예.
지가 지금 십일월 사일부터
아,
시술.
조금 이그레라 제
아, 아유, 엄청 크네요. <laughs>
<laughs>
첫 번째로 제가 연락드린 유튜버 분이세요.
아, 진짜요? 아, 너무 감사드려요.
여기는 저희
<laughs> 저희가
<laughs>
서브라운지,
감사드리죠.
예, 예.
저 피부과에 그,
여기도 저희 나름대로 약간 시그니처 공간이 플라워도
남편분이 걱정 많이 하셔서 최대한
아, 네. <laughs> 제가 무섭다고 그랬거든요.
여기 저희 파우더 룸.
안 아픈
아,
예, 예.
시술로.
네. 저것도 해보고 싶고 막 이랬는데.
여기는 이따가 우리 현님은 여기서 모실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여기도 저희가 예, 저희 private private room이라서 여기 이제 프라이빗하게 <laughs> 예, 여기도 좋은데요.
<laughs> 예, 아, 여기, 여기도 충분히 좋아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아예 좋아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브이아이피 룸은 아니에요.
아, 아, 뭐, 여기도 저희가 브이아이피처럼 모시는 곳입니다.
아, 알았어요. 아, 예. 아, 예, 예.
어, 크다.
어, 엄청 크네요.
와주셔서 너무
아니, 아닙니다.
아니에요.
감사해요.
저희가 감사하죠.
아, 너무 감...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찐으로 찐으로 애청자예요.
아, 진짜요?
아.
네, 네, 네.
아.
저희 저희 이 년 됐거든요.
아까 저희 채널을 본 인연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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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오래 봐주셨네.
그, 오래됐어요.
오래되셨네.
저희는 사실은 개원을 전혀 생각지도 않을 때부터 뵀던 분들이라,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사실 저희 와이프거든요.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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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그러세요. 아, 구독자분이,
아,
와이프예요. 근데
아.
아,
와이프가 이제 저 혼자 하긴 좀 벅차니까
예, 예.
예, 예.
와이프가 좀 일을 같이 봐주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둘이서 맨날
아,
음.
같이 집에서 보다가
음, 음.
아, 예, 예.
사실은 저희가 다른 셀럽분들도 이제 오시기는 하는데 오늘이 너무 막 긴장돼요.
예. 아, 아니.
와, 와이프가 계속 오셨다고 자기 떨려서 어떡하냐 그래서 자꾸 그러면 나도 떨린다. <laughs> 그러지 말라고.
아, 나, 나오셔도 돼요?
괜찮아요.
저,
아, 괜찮아요?
나와도 돼요.
저는 나중에 모자이크 좀
아, <laughs> 아, 예.
아니, 저, 저도
자신이 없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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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아름다우신데.
자신은 없지만 저는 찍으셔도 됩니다. 아, 이렇게 찍는군요. 카메라
원장님.
예.
너무 신기하게 생겼네요.
아, 여기에 그냥,
뭐, 이- 뭐, 요런 것도 있고, 뭐, 큰 것도 있고 하긴 하는데.
저는 상체만 걸쳐도 돼요.
아, 예, 예, 이렇게,
<laughs>
네.
아, 왜 이렇게 까다로워 우리 또
이렇게만 할게요, 그러면. 예.
아니, 아니, 나는 자신이 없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아니, 아니, 지금 잘 받으실 것 같은데, 카메라.
아니, 원래, 원래 저도 여기에 예정이
예.
아,
없던 사람이에요. 그냥 이 사람 혼자
아,
아,
원래 하고,
어? 항상 나오던 거.
같이,
원래 다 가렸었어요. 진짜 초반에는. 저 이렇게 빠져 있거나 카메라를 원래 좋아하지를 않,
아예 피해 있어서 막 너무 거를.
아,
않아요.
어.
그냥, 그냥 어, 미스 때부터 원래 좋아하지 않아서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사진 찍는 것도 싫어해요.
사진도 잘 안 찍고 연애할 때도 그래서 여기서
아,
예.
찍자 저는 싫다. 그래서 결혼할 때도 막 스튜디오 고르잖아요.
네.
네.
음.
진짜요?
그것도 안 했더니.
어, 그거
어차피 안 열어볼 걸.
<laughs>
<laughs> T신인가요?
저도
아,
티, 티.
T예요.
아, 저
<laughs>
<laughs>
진짜요?
저도 T예요.
저희 병원에 T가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아,
티월드예요.
아,
없어요.
근데 지금 약간 좀 연예인 보는
예.
아, 제가 아,
느낌이에요. 내가 너무
아, 아니, 어머니, 여기,
아,
팬이어서.
저에게.
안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 어.
아유, 와이프가 오늘 다른 셀럽분들 올 때는 뭐 그냥 <laughs> 대면 대면 하다가
저희가 사실은
네.
사심이 많이 들어가요.
아,
사심이 많이 들어와서. 예, 예,
야, 꼭 모셔야 된다.
아,
예.
꼭 불러야 제일 먼저.
어떻게 보신 거예요? 어떻게 찾아보신 거예요?
사실은 저는 그 계신 영상을 처음부터 본 건 아니고요.
맨 처음에? 예.
혹시 이제 오셨을
음, 음.
아,
아, 아, 아,
때
같이 오실 때.
예, 예, 예.
생활부터
아,
어, 그러면 저희 찌들어 있던 건 많이 못 보셨네.
아, <laughs>
<laughs>
아니 그때부터 되게 애청으로 올라올 때마다 항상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아, 이걸 누가 봐주시겠어 하고 맨 처음에 올렸거든요.
아니,
캐나다에 있을 때는 약간 그래도 캐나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음, 음,
아,
봐주시겠다 했는데 한국 와서도 그래도 꽤 많이 봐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역이민을 또 오셨다고 하니까 저희도
네.
네.
사실은 해외살이에 대한 로망이 사실
로망이 있다가
아,
있어서 수시로 막 해외 나가서 여행도 하고 살면 어떨까 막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가 그거를 실제로 실행에 옮겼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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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또 이제 적지 않은 난관을 하시고 어, 그것들이
애로사항이 좀 있으셔서 다시 또
망한 케이스.
저희가 되게 또
<laughs>
<laughs>
몰입이 되더라고요.
아,
쉽지 않은 걸 알고.
어, 또 마침 또 나이도 저랑 팔이 년생.
공일학번. 예, 그냥, 아, 예, 그럼 맞을 거예요.
어, 저도 공일학번. 예, 예. 어, 어, 어.
네.
친구들이 팔이고 저는 팔, 팔삼 년 일월 그냥, 예, 빠른 팔삼 해가지고 그냥 같이, 예, <laughs> 빠른, 예.
친구들이 팔십삼 빠른, 예, 다 동갑이시잖아요. 예, 예. 그때 또
네.
아, 예,
아,
비슷하니까, 예,
예.
네.
저희가 어, 일도 일이지만,
잘 마시겠습니다.
팔구 년생 아니세요?
아유, 진짜 아이고요.
맞아요.
어우, 저도 팔구.
어, 네, 맞아요.
네, 동갑.
아, 동, 동갑이신 거예요?
어.
네, 동갑, 동갑. 우리 부부가 다 동갑이다 이래서.
어떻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지?
<laughs>
아, 그래서 오늘은
신기하네.
음.
일단은 두 분, 특히나 희 여사님이 걱정이 많으셔서, 예,
아, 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예, 해본 적이 없으시다는 것도 사실 굉장히 의외였어요.
아, 진짜요?
뭐,
피부가 너무
아.
어, 너무 좋으시고, 어, 아, 그래도 승무원 분이시고 하면 이제 아무래도 조금 이제 보여지는 것도 신경을 쓰셔야 되는 직군이다 보니까
고우시고 맑고 하셔가지고.
네.
옛, 옛, 어, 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직장 다닐 때는 하는
얘는, 음.
어, 그렇죠.
언니들 많기는 했었어요. 뭐 주사도 맞고 뭐 어디도 쏘고 뭐 이게 뭐 있었는데 좀 저는 겁이 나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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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그게 되게 의외여서 그래서 혹시 어쨌든 레이디 퍼스트니까.
음. 아, 예, 예. 아, 괜찮아요.
<laughs>
그건 괜찮아요. 원래는 희어, 희어서 관심이 많은데,
네가
아, 아, 네, 네.
네.
관심이 더 많아요. 저 몰래 여기 턱에 보톡스도 맞아봤어요.
<laughs> 몰래 맞을 건 아니에요.
아무거나 몰라요.
어, 사실 나 여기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뭘, 뭘 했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같이 가서 상담하다 보면 들킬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음. 아, 들키면 안
<laughs>
미리,
돼.
아니, 아니, 희 여사님은 제일 애로사항이 뭐세요?
미리.
기미가 좀 둘째 낳고 많이 올라왔어요. 캐나다에서 너무 제가 맘 편히 있었는지 아니면 둘째를 낳고서 그게 뭐 후폭풍으로 올라온
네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건지 생각보다 여기에 많이 올라왔어요.
음, 음. 네, 띠처럼.
음, 이건,
지금 혹시 디메이크업 상태인가요? 아니면은 선크림만 바르?
지금 선크림 바르고 살짝 살짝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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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비비만 올린 상태인데 지금 많이 묻어나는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일단은 부분 부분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 기미 치료는 단발성으로는 안 돼요.
음.
기미가 눈에 비치지만 사실 되게 깊게 있거든요.
음,
음.
잡티나 주근깨는 표층에 있지만 기미는 기저층에 거의 붙어 있어서 되게 깊게 있어요.
네.
얘네는 직접 딱지 만들어서 떨어뜨릴 수가 없고 레이저로 으깨 놓으면 얘네들이 안에서 가루가 돼서 이 피부 안에는 면역세포라고 청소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걔네들이 물고 그 다음 이제 임파선 타고 가서 몸을 타고 돌다가 소변으로 나가요. 예,
아.
아,
그래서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레이저로 깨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토닝이에요.
음.
그래서 어, 당장 뭔가 딱지 만들어서 뚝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떨어지는 색소들이 있지만 사실은 희 여사님은 거의 대부분 안에 떡져 있는 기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안에 있는 거죠. 음, 음.
모든 여성분들이 사실 그래요. 그래서
음.
음,
어, 주기적으로 오셔서 걔를 으깨 놓고, 으깨진 애들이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 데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그 이상도 걸려요.
음.
음,
초반에는 전체적으로 밝아지긴 하지만 내가 신경 쓰이는 기미 하나하나가 없어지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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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몇 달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없애드릴 거예요.
아, 음,
근데 주기적으로 오셔야 돼요. 주기적으로 오셔야 되고 꾸준히 하셔야
예,
강제.
돼서 시간을 좀 들이셔야 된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약간 따끔따끔한 정도지 뭐 하고 나서 막 얼굴이 막 어떻게 되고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음.
근데 워낙 안 하셔서 경우에 따라서는 얼굴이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예, 예.
혹시나.
뭐
음,
근데 그 빨, 맞아요.
빨개지거나 좁쌀 여드름이 올라온다고
올라올
네, 맞아요.
하더라고요.
수도 있어요. 피지 분비가
예, 예, 예.
좁쌀처럼 갑자기 과하게.
갑자기 과하게 나올 수도 있고, 혹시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혀 당황하실 필요 없고, 그러면 병원에 잠깐만 오시면 저희가 주사를 놔드리거나, 알러지 주사예요. 그건 몸에 나쁜 건 아니고요.
아.
알러지 약 같은 거 드시면 금방 좋아지거든요.
음.
두 분 다 사실은 제가 생각했던 건 인모드 슈링크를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거는
그거 이거 아니에요?
음,
여기에서 이거?
맞아요. 리프팅.
네.
슈링크는 리프팅.
음, 아,
음.
그래서 제가 이따 해드리면 좌우 어떻게 달라졌는지 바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효과가 직후에 나- 어느 정도 나오지만 사실은 그 이후에 천천히 더 올라오는 것도 크거든요.
아, 예,
그래서 막 눈에 막 이렇게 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실리프팅까지는 아니지만 여튼 슈링크도 분명히 효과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그렇게 아프지 않거든요. 사실 아, 이 정도면 진작에 와서 할 거리라고 하실 정도도 될 거예요. 슈링크는 리프팅 레이저고 인모드는 이제 지방 분해 레이저예요. 지방세포를 깨놓고, 얘도 토닝이랑 비슷한 원리예요. 깨진 지방세포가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음,
근데 하면서 약간의 경락 효과가 있어서
음.
아.
약간 얄쌍해지는 느낌은, 예.
오빠가 좋아하는 거다.
나 안 좋아해.
아, 현님이 좋아하시는.
어, 예.
<laughs> 왜, 왜, 나, 내가, 아니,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현님.
이거에 엄청 신경 쓰잖아, 이거.
아, 네.
아니, 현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
아, 예.
음, 음.
아.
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연속 뽀뽀는 되게.
제가 아주 빠리지 않고 잘.
<laughs> 제 과격한 모습도 많이 보셨겠네요.
아, 그, 근데, 어,
네.
음.
처음에는 좀 약간, 약간
무서워.
<laughs>
무서웠다가, 어, 약간, 어, 약간,
다, 다들 무서워해요. 예.
다들 무서워.
약간 무서웠다가, 근데 나중에는, 아, 그게 애정 표현이시구나.
좀 많이 하긴 해요.
음, 약간 츤데레 스타일.
예, 츤데레 스타일로 해, 약간.
어, 근데 되게 의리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예.
의리는 있어요. 뒤끝 없고.
어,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성격은 뭐 화끈, 화끈해서.
원래 우리 티, 티들이 그래.
화끈해서.
아, 아,
예.
<laughs>
그래.
티들이.
저희는 그래도 둘이 같이 T적인 부분이 있, 있었다 치지만 두 분은 너무 다르신데 어떻게
제가 볼 땐 그냥 제 눈에 뭐가 씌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한번 헤어졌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헤어진 거보다 제가 결혼을 하자고 했는데 여기서 싫다고 해서
어, 저 그게 그 그게 어,
아니, 제가 약간, 약간 결혼해야 될 나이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어, 어,
서른세 살인데
했을 때여서 내가 어느, 어느 정도 되면 이제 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있었는데 그때는 아직은
어, 어.
<laughs>
아,
조금 더,
말이 많아졌죠.
좀 이르지 않나.
조금 더 하고 싶은 게
시간입니다.
아, 아, 그럴 수 있죠.
좀 많, 많을 나이였었어요. 예.
그래서 서른세 살 때
그래가지고
음.
스물일곱 살이 결혼을 하자고
정신 못 차리고 그랬죠.
어,
했는데 아니 나 별로 결혼하기 싫은데 이래서 제가 얘기했거든요.
아니,
그러면 연애는 해.
음.
대신에 나는 선을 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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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물여덟 전에는 결혼을
어, 해야
어, 어,
해야겠으니까
되니까.
어,
그러면 연애만 하자. 대신에 내가 다른 남자 찾는 걸 방해하지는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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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 그러, 그러고서 이제 헤어지고 여기는 일주일에 혼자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에프씨잖아요.
<laughs>
얼마나 혼란스러우셨겠어.
아, 어, 어,
어, 왜냐면 T면 어, 그래 그것도 나쁘지
오케이,
어,
않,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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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
어.
근데 F는 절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어, 멘탈
어, 그,
없거든.
나갔었어요 그때.
어, 그게 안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일주일 뒤에 다시 저희 집 앞으로 오더니 어, 아니라고 이제 말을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왜? 제가 어, 왜?
<laughs> 왜?
이랬는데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결혼 준비를 한 거지. 어, 그때 이미 한 이 년 정도를 만났었기 때문에 저는 볼 만큼 봤고 사계절을 두 번이나 겪었으니까 뭐 그 계절 중에 뭔가 이상한 사람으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확인을 했고, 나는 이제 나이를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해서 이제 나는 진행을 해야겠는데 여기도 서른셋이면 갈 때가 되지 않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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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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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렇죠.
이제 이랬는데 어, 여기는 아니라고 하니까
어, 어, 어. <laughs> 아니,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예.
진짜로.
결혼 준비도 그래서 여기가 다 했어요.
아니 일하고 있어가지고 금방 이제 막 비행기
음, 맞아.
그리고 저는
아,
맨날 타러 가니까 뭐 제가 할 수밖에 없.
아니 그리고 저는 귀찮은 거예요.
제가 현님은 슈링크 인모드 하고 인중 제모만 살짝 한번 해보고 슈링크 인모드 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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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설레는데.
네.
살짝 보습 관리.
아, 보습 관리도 들어갈 거예요. 두 분 다 필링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필링 막 화학적 박피 말고 보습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우리 희여사님은 어, 토닝 해드리고, 토닝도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냥 기미 토닝 하는 거 있고, 두 번째는 결 관리 해드리는 또 제네시스 토닝이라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요렇게 해드리고, 인모드는 멍이 좀 들어요.
아, 예, 예.
근데 멍이 하면서 바로 올라오거든요.
어, 멍이 좀.
음,
아,
네.
희여사님은 풀 페이스 그 인모드보다는 이중턱 쪽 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저 여기 애 낳고 엄청 생겼어요.
네, 거기 제가 좀 해드리고 싶거든요. 이 정도 멍이 두는구나 이제 아시면, 아
아시고 다음에
음,
그러면 다음엔 풀 페이스로 가도 되겠다.
해봐도 되겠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풀 페이스로
그럼 얻어맞은 것처럼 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가, 근데 거의 그렇게 많이 들어요.
<laughs>
해봐도 되고.
보통 이, 삼 일 안에는 다 없어져요. 근데 오래
음,
음.
가는 분들 일주일까지 가기도 해요.
또 피부에
음,
어, 달라요.
따라 너무 달라서 개인차가 너무
근데
아,
있더라고요.
희여사님 피부가 투명하셔서.
아, 여기 이거 써주셨어.
어?
이거, 여기.
뭐? 아, 브이아이피.
아니,
희여사 B, 브이아이피야?
뭣도 없어. <laughs> 뭣도 없어.
그냥 시술하시는 거 간단하게 주의사항 안내해드릴 건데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두 분 다?
아니,
안 해보셨고 음주랑 흡연, 과격한 운동도 일주일 정도 피해 주셔야 돼요.
술 마시면 안 된다.
그쵸?
술을, 술을 마실 생각이야.
<laughs> 그래서 모든 시술은 영구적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어울리나? 잘 어울리지.
이렇게 입는 것이 맞는 거지?
와본 적이 있어야지.
<laughs> 입어본 적 있어요. 미용실 가운만 입어봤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빈소에 커피 마셨더니 난리가 났네.
어, 저도 모르게.
<laughs>
<laughs> 남편분이신 거죠?
네.
어, 키 진짜 크시네요.
키만 커요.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여기 딱 들어, <laughs> 나오시는데 이러고 진짜 이러고 쳐다봤어요.
저도 처음 봤을 때 왜 이렇게 크지? 근데 그땐 그게 좋았나 봐요.
아, 그쵸. 야- 약간 이제 피지컬이 <laughs> 좋으면.
네, 아빠가 크시거든요. 그래서 키 큰 남자를 원래 좋아하긴 했는데 어, 네, 아빠랑은 또 몰랐는데 성격은 완전 반대더라고요.
아빠 같은 남자. 어, 그래요? 아빠는 약간 섬세하신가요?
아니요, 아빠는 완전 T.
와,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냥 남자.
이게 완전 남자 이건데 저기는 완전 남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어, 아, 겉모습 딱 봤을 때는 완전 터프하신 느낌이셨는데.
어, 아니에요.
아, 반대시구나.
하나도 터프한 건 없어요. 네.
선배하시구나.
네. 오히려 제, 제가 연애할 때도 제가 남자 같고 저기가 약간 여자 같고 식성도 약간 그래요.
아, 식성까지요?
네.
어.
네, 맛있는 빵집 같은 거 찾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보통 그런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딱
딸들이 아빠랑 노는 것도 좋아해요.
벌써 딸도 있으세요?
두 명 있어요.
어머, 몇 살이에요?
아홉 살, 다섯 살.
그렇게 큰 딸이? <laughs> 와, 일찍 결혼하셨나 보다.
네, 왜 그렇게 빨리 하려고 했는지 지금 와서 모르겠는데
저는 차라리 빨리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애도 하자마자 가져가지고 신혼 없이 그냥 바로 가졌거든요.
저는 진짜 부러워요. 그냥 아무것도 모를 때 빨리 할 걸, 해볼 걸. 아직까지 못 가고 있어요.
그걸 결혼 안 한 친구가 저한테 그 말을 하는데 이제는 너무 많이 이걸 재다 보니까 남자를 못 만나겠다고 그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놓치면 안 되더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하고 나도 계속 했었으면 어떨까?
이게 또 다르구나.
네.
저희 오늘 레이저 하신 후에 그 다음에 마취크림 발라드릴게요.
네. 무섭다. 여기는 이거, 여기. 이렇게. 토닝을 해주신다는데 처음이어서 너무 무서운데? 레이저를 처음 받아보는 거라 너무 무서운데?
절대로 아프게 안 해드릴 테니까, 자, 우리 시술 받을 때는 제가 눈을 가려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은 감고 계시는 게 좋아요.
네.
제가 중간에 이거 떼고도 도와드리려고 하는 게, 여기 지금 주로 여기 밴드 형태로 기미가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이따가 요거 아이 쉴드를 떼고 나서도 요렇게 좀 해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눈을 꼭 감고 계셔야 돼요.
아, 네. 네. 네네네. 아, 네네. 나 이거 무서워서 못. 응?
해드릴게요.
네. 얼굴에 마취 크림.
토닝에 비해서 요건 안 아픕니다.
아, 이게 더 아픈 거 아닐까요?
예. 어, 아니에요. 받아보시면 알아요.
아,
자, 어떤 느낌인가 하면, 아유, 눈을 파르르 떠시고 요런 느낌 괜찮죠?
어, 네.
그렇죠? 이거 남편분도 어? 이거 너무 안 아픈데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연속해서 갈게요. 숨 쉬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여기가 이렇게 꺼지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광대가 없는 편이 아니어서 여기가 꺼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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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볼륨이 채워지면서 올라가면 훨씬 더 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지실 거예요.
음, 음, 음.
아프지 않았죠?
아, 네.
네.
근데 이거는 못 놓겠어.
네. <laughs> 맞아요. 꼭 부여잡고 계세요. 요 부분, 그리고 이중턱 부분, 여기 군살 위주로만 제가 할 거예요.
네. 네. 네네.
여기를 조금 더 얄쌍하게 지방을 없애는 방향으로.
네네네. 이 다음 게 더 아픈가요?
인모드 하시는 거죠?
그렇다고 하시는데.
응, 인모드가 더 아프죠. <laughs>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근데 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너무 달라서 아, 근데 걱정하실 정도로 아프진 않아요. 저는 마취 없이도 했어서 마취 하셨나요?
응! 음, 네.
마취 없이 했는데 되게 맛있어요. 하다가 너무 아프시면 손 들어주세요. 근데 아픈 게 이제 효과가 있는 거라 원장님은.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 피부과도 그렇고 성형외과도 그렇고 되게 용감하신 분들이 <laughs> 못하겠더라고, 겁나가지고.
근데 이게 점점 하면 할수록 익숙해지실 거예요.
아,
<laughs>
요거는 멍이 조금 드실 수도 있어요.
네.
제가 하면서 볼게요. 만약에 멍이 좀 잘 드시는 편인 것 같으면 제가 좀 조율을 해서 해드릴 건데.
음. 네. 좀 멍이 잘 드는 편이긴 해요.
아,
그냥 이렇게 절, 절 이렇게 하고 일어나잖아요.
절만 해도 멍이 드세요?
네, 갈색으로 이렇게 딱 멍이 들어요.
<gasps> 절만 해도 멍 드신다는 분은 또 처음 듣는데요.
잘, 핏줄이 잘 터져요. 그래서 조금 오래 서서 일을 했다거나 약간 이렇게 하면 허벅지에 이렇게 막 터덕터덕 터져 있어요.
아, 음. 아, 그럼 수- 승무원 하실 때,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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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멍이 살짝 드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소리가 너무 무서워.
<laughs> 그죠? <laughs> 요란스러워서 소리가 워낙 요란스러워요. 인모드랑 슈링크를 같이 하면 언제 제일 좋아지냐면 그 효과가 궁극적으로 올라오는 시기는 보통 한 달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쯤 됐을 때 오, 좀 정리가 되고 정돈이 된 느낌이다라는 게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 직원이 들어와서 보습 관리 도와드릴 거예요. 이제 아픈 거 없으니까 마음 놓고 편하게 편하게 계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하셨고. 어떠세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흡입한 상태에서 마지막에 찌릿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 예.
근데 그 전류가 흐르면서 지방세포를 깨는 거거든요.
아.
근데
시술 잘 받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완전 브이브이아이피 실에서 <laughs> 시여산 제대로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안 아프게 해주셔가지고.
아, 생각보다 안 아팠어. 맞아.
엄청 겁먹어. 이불을 쥐 뜯고 있었거든. 이불을 이렇게.
내가 옛날에 다른 데서 제모를 해봤잖아?
응.
근데 이 마취크림을 조금 바르고 손님들이 계속 들어, 계속 들어오니까 잠깐 좀 이렇게 마취크림 좀 했다가 여기가 이제 어쨌든 많이 느껴지는 거지.
응. 응.
근데 오늘 어쨌든 마취도 되게 잘 충분한 시간 동안 하고 들어갔어. 그러니까 슈링, 슈링크가 원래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쭤봤더니 원래 아픈 시술인데 기계가 더 좋아진 거야.
응.
최신 기계여서 이게 더 안 아픈 거야. 아, 나는 하나도 안 아팠어, 슈링크 솔직히.
난 이가 조금 시렸어.
아예 아무런 느낌도 없었어. 그냥 그냥 이거 기계 가지고 이렇게 그냥 되는 느낌?
나는 이쪽은 별로 안 아팠어.
음.
근데 이쪽은 하니까 이쪽에 금니도 있었지만 좀 앞에 이빨에 피에프엠도 있었단 말이야.
음. 피에프엠, 피에프엠 그런 거 잘 몰라.
갑자기 생각났어. 피에프엠.
<laughs> 어, 그 치기공 한 사람들이나 알지. 어?
어, 근데 오빠도 있잖아.
아, 나도 있어. 나도 있는데 나는, 나는 하나도 아무 느낌도 안 났다니까?
앞쪽에 피에프엠 있잖아. 응, 그래?
그, 잘 맞나 봐, 내가 피부가.
돈 쓰는 걸 잘 맞나 보네.
어.
<laughs> 멍도 없어.
나 멍이 하나도 없어.
여기만 쬐끔 있어.
여기 좀 있어?
어.
멍이 어느 정도 있어? 이 정도.
그리고 내가 멍이 더 잘 들어?
멍이 잘 되는 스타일인 거 맞아. 약간 더 말랑말랑하잖아, 이 여자가.
이번 여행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